요 끝나고 한번 합시다. 이거 한번.
저요.
예. 요거라고 한번.
아, 오늘 진짜 체력이 너무, 내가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가.
아니요, 오늘 좀 적극적으로 잘했습니다. 그러니까 체력 소모 더 많이 됐지요. 예.
그러니까, 아니, 이제, 저 누구 앞에
예.
내나왜 체육관에 항상 와서 그거 몸 풀어주고 하는,
예. 아, 삼촌야. 예. 오늘 안 오셨네.
아, 저번에 그 스파링 할 때 보더만은 형님은 뭐 뒤로 자꾸 물러나면 안 된다고.
예. 예.
<laughs> 그래 가길래. 그래가 뒤로 이제 웬만하면 뒤로 안 빠지고 한다고 하다 보니까 아, 또 계속 앞으로만 뛰는 하니까 진짜 힘드네.
예. 체력 소모 안 쓰는 이게 아직 밸런스가 안 맞는 상태에서 계속 하니까 체력 소모 많이 되는 거지.
마지막에 다리가 다 풀리니까 아무도 안 되네.
예.
<laughs>
계속 그러면서 이제 몸을 맞춰가야 돼. 지금은 그냥 스타일을 바꿔보는 거야. 체력 소모 확 되는 거지.
오,
아, 스파링 몇 년 만에 하실 건데. 벌써 하실 몇 년 만에 할 건지 이제.
아, 이분요.
예. 옛날에 스파링 많이 했는데 요즘 미트만 시간이 없어서 미트만 잡고 맨날 가버리네. 그게 몇 년이 됐는데 벌써. 최소 4, 5년 된 것 같은데 스파링 안 했지.
아, 이분도 운동한 지 오래됐네.
초창기 멤버에 그 삼촌 몸 푸는 사람하고.
아.
예. 옛날에는.